세상의 모든 차들은 각자 저마다 내세우고 싶어하는 특징들이 있죠. 어마어마한 운동 성능을 자랑하거나 비단결 같은 승차감을 뽐내기도 합니다. 또는 유구한 전통을 얘기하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 오늘 만나볼 시트로엥의 신차 칵투스는 디자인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회사나 학교에서 통통 튀는 개성과 재치로 분위기를 밝게 해주는 캐릭터들이 있죠. 회색의 빌딩들과 무채색의 차들 속에서 혼자 생글생글 도시를 밝게 해줄 것 같은 칵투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네, 시트로엥 칵투스의 앞모습. 동글동글한 얼굴형에 쫙 찢어진 눈매, 연지를 바른 것 같은 볼까지 되게 독특한 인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단과 하단 두 개를 나뉘어져 있는데요. 상단에는 엘이디 주간 주행등이 포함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방향지시등과 상향등, 하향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단과 하단으로 나뉘어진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어, 지프 체로키나 아니면 닛산 주크에서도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점은 여기 주간주행등의 이쪽 모서리, 여기만 아주 날카롭게 날이 서 있는데요. 아무리 칵투스가 동글동글 동글이라지만 모든 부분을 다 동그랗게만 처리하면 어, 디자인이 힘이 없고 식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런 부분에 의외성을 주어서 어, 시선에 재미를 더해주는 거죠. 네, 이번에는 옆모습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전체적으로 옆모습을 보면 풍선처럼 되게 말랑말랑하게 생겼죠. 옆구리에는 칵투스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에어범프가 달려 있는데요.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제가 부주의하게 문을 열어도 문콕으로부터 차체 손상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네, 이 에어범프는 티피유, 우리말로는 열가소성 폴리우레탄이라고 불리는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신발 밑창이나 핸드폰 케이스 같은 걸 만들 때 쓰이는 재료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만져보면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어, 그리고 혹시 이, 어, 에어범프가 손상이 되면 이것만 똑 떼어서 교체도 가능하고요. 가격은 대략 한 십만 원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 에어범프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검정색, 그리고 듄이라고 불리는 밝은 회색, 그리고 좀 더 진한 회색, 초콜릿색, 이렇게 총 네 가지가 나오고요. 차체 색깔 같은 경우에는 총 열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조합하면 총 스물한 가지로 자신만의 칵투스를 꾸밀 수 있습니다. 뒷유리와 C필러의 연결이 아주 매끄러운데요. 이건 뒷유리가 고속버스나 승합차처럼 이렇게 바깥으로 빼꼼하게 열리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안에서 어떤 느낌인지는 이따 실내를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C필러의 모서리를 보시면 앞서 설명드린 주간 주행등처럼 한쪽만 날카롭게 각을 주었죠. 어, C필러를 지붕과 차체색으로 매끄럽게 쭉 연결시킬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나눠서 처리한 거는 감각적인 터치로 보여집니다. 시승차 같은 경우에는 가장 상위 트림인 샤인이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칵투스의 디자인과 딱 맞아 떨어지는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위 트림 같은 경우에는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는데요. 저 같으면, 어, 아래 트림을 구입하더라도 이 휠만큼은 꼭 바꿔 끼울 것 같습니다. 뒷바퀴에는 드럼식 방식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 드럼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경차 정도에만 적용이 되는 방식이죠. 국산 승용차 시장에서는 현재 스파크나 아니면 큐엠쓰리 정도에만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지만 칵투스가 구십구 마력밖에 안 되고 또 주행 성능을 자랑하는 모델이 아니다 보니, 어, 원가나 유지비 면에서 유리한 드럼 방식을 채용한 것도 수긍은 됩니다. 칵투스의 뒷모습도 앞모습과 닮은 구성으로 통일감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어, 리어 램프의 모양과 크기도 딱 좋고요. 엠블럼을 비롯한 각 요소의 배치도 좋습니다. 여기 시트로엥 글씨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하지 않고 그냥 검정색 플라스틱에 양각으로만 처리를 해서 오히려 더 세련돼 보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 리어 램프가 엘이디가 아니라는 점인데, 요즘 경차 같은 경우에도 방향지시등까지는 아니지만, 어, 제동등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를 쓰고 있다는 점을 보면 살짝 아쉽죠. 그리고, 어, 범퍼 하단의 후방 센서 같은 경우에는 에어범프와 같은 도형을 써서 처리를 했고요. 또 주행 성능을 자랑하는 모델이 아닌 만큼 배기 파이프는 범퍼 안쪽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썬루프 유리 같은 경우에도 사각형으로 띡 달아놓은 게 아니고 모서리를 이렇게 살짝 둥글려서 감각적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실내를 한번 둘러볼까요? 실내도 겉모습만큼이나 독특하죠. 어, 벤치식 일열 시트를 비롯해서 태블릿 피씨를 가로로 박아놓은 듯한 계기반, 그리고 위로 열리는 글러브박스까지 한눈에 봐도 일반적인 구성은 아닙니다. 참 시트로엥답죠. 미니가 동그라미로 만들어진 차라면 이 칵투스는 둥근 모서리 사각형으로 만들어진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서, 어, 밖에서 아까 옆구리에 보셨던 에어범프와 같은 둥근 모서리 사각형을 반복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여기 도어 패널의 패턴부터 시작해서 도어 핸들, 송풍구, 그리고 변속기 버튼, 대시보드의 금속 장식까지 곳곳에서 반복적으로, 어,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시트로엥에서 top box라고 불리는 이 글러브 박스는요, 뚜껑이 이렇게 위로 열리죠. 뚜껑을 위로 열면 안에는 팔 점 오 리터에 이르는 큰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요. 어, 뚜껑을 위로 열으니까 이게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하기 되게 직관적이고 물건도 잘 보이고 아주 편하고 좋은 구성 같습니다. 그리고 뚜껑 같은 경우에는 가죽끈과 금속 장식으로 장, 이렇게 꾸며져 있기 때문에 마치 내가, 어, 피크닉 바구니나 아니면 여행용 트렁크에 물건을 넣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뚜껑에 달려있는 가죽끈과 금속 장식은, 어, 도어 패널에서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글러브박스의 뚜껑을 위로 열리고 물건을 이쪽에 넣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은 여기에 달려 있어야 할 에어백을 바로, 어, 지붕으로 옮겨단 것인데요. 그래서 사고가 나면 이 지붕에 달려있는 에어백이 아래로 팽창되면서, 어, 조수석의 승객을 보호해 줍니다. 네, 센터 fascia의 모니터는 칠 인치 터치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센터 fascia 안에 들어가 있지 않고 공중에 떠 있는 듯한 이런 디자인을 floating display라고 부르죠. 요즘 많은 브랜드에서 유행처럼 쓰고 있는 방식이기도 하고요. 어, 터치스크린 안에 내용을 보면 푸조 삼공팔에서 봤던 그 내용하고 똑같고요. 그 다음에 터치 느낌은 그냥 그럭저럭 보통 수준입니다. 네, 일열 시트도 평범함을 거부합니다. 어, 벤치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 중점을 두고 있고요. 마치 집에 있는 소파를 떠올리는 모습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 심지어 이 팔걸이조차도, 어, 집에 있는 가정용 소파의 모습을 아주 많이 닮았죠. 그리고, 어, 이 변속기, 이지푸시라고 불리는 변속기 버튼과 주차 브레이크도 공간 활용에 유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뒷좌석 공간은 차의 크기를 생각하면 꽤나 잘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백칠십삼 인 기자가 앞에 제 몸에 맞게 의자를 맞춰놓고 뒤로, 뒤로 왔는데요. 무릎 공간은 이 정도가 남고요. 그리고 제가 허리를 세우고 앉으면, 어, 머리 공간은 한 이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당황스러운 것은 이 뒷유리인데요. 어, 이 뒷유리가 고속버스나 승합차처럼 바깥쪽으로 빼꼼히 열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뒷유리를 열면 지금 이 정도 바깥으로 이렇게 열리는 거 보셨죠? 어, 시트로엥은 여기에 프레임을 달아서 뒷유리를 열어주기가 무척이나 싫었나 봅니다. 이걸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열리게 만들려면 각종 부속이 추가되고 원가도 많이 올라갔겠죠. 뭐 매끈한 옆태를 위해서 그랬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혹은 둘 다가, 둘 다 모두 이유일 수도 있겠고요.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 패널 위쪽에 있는 수납 공간도 핸드폰 같은 거 쏙 넣어두기 아주 좋은데요. 지금 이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문을 닫을 때 손잡이로도 동시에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야, 아래쪽에 있는 수납 공간, 이게 정말 대박인데요. 이 속에 보시면 지금 이 물병은 작은 거지만 일 점 오 리터짜리 생수병도 그냥 들어갈 정도로 여유로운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 차급을 생각하면 뒷자리에 에어컨 송풍구나 그 다음에 가죽 시트, 뭐 열선 이런 편의 장비가 없는 건 이해가 됩니다만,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 어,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차고 또 요즘 사람, 요즘 젊은 사람들 손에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내려놓질 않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십이 볼트 전원 소켓 정도는 달아줬어야 되지 않나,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이번에는 트렁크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음, 이렇게 평상시에는 삼백오십팔 리터의 용량을 보이고요. 육 대 사로 접히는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천칠백오십 리터까지 확대가 됩니다. 이 정도 수치면은 경쟁 모델보다 비슷하거나 살짝 작은 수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카랩 이광 기자입니다. 또 이 주가 지나고 다시 찾아뵙게 됐는데요. 네, 오늘 여러분께 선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잠시만요. 네, 옆모습 보이시나요? 바로 지난 팔월 달이죠. 팔월 달에 새로 출시한 시트로엥 소형 에스유브이 칵투스인데요. 먼저 앞모습을 보시면 위에 찢어진 눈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고요. 이렇게 이곳 에어범프랑 하나로 묶인 이 부분이 상향등, 하향등, 그 다음에 방향지시등, 그게 합쳐져 있는 헤드램프입니다. 아래쪽에 안개등이 보이고요. 이것도 보면 이 패턴도 에어범프와 같은 통일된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죠. 네. 지금 시트로엥 칵투스에는 시트로엥 씨쓰리랑 푸조 이공공팔에 들어갔던 일 점 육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구십구 마력이랑 어, 이십오 점 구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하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알피엠 게이지는 없어요. 속도랑 뭐 적산거리계, 그냥 각종 경고등 그 정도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센터 fascia를 보여드릴게요. 센터 fascia를 보시면 가운데 모니터를 통해서 에어컨, 그 다음에 차량 설정, 음악 이런 걸 할 수 있거든요. 여기 이거는 이지, 이지 푸시라고 붙-, 벌-, 불리는 그 변속기 버튼이거든요. 어, 이 디자인을 사용한 이유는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라고 그러는데요. 여기 만약에 그 기어 노브가 있으면 공간을 많이, 어, 훼손시킬 텐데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어, 쓰기도 편하고 이쁘고 특이하고, 어, 괜찮은 방식인 것 같더라고요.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통 차들 같은 경우에는 저 뒤에서 뚜껑을 쭉 닫아오는데 아니면 전동식으로 하거나 손으로 닫거나 하는데 얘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떼어내는 거예요. 보셨나요? 이렇게 떼어내면 떼었다가 붙였다는 거, 이런, 어, 보시면 이런 고리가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딸깍하고 끼워 넣으면 햇볕을 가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옵션인데, 이 차양막은 옵션인데 이게 설사 없어도 지금 이 썬루프에 유브이 차단, 차단 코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어, 뜨겁다거나 피부가 탄다거나 그러진 않는다고 하네요. 뒷창문 안 내려갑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이렇게 열어요. 그 고속버스 뒷자리나 아니면 승합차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열리는데 지금 얘도 이렇게 열고 닫고 하는 거거든요. 창문이 빼꼼히 바깥으로 열리는 정도? 그게 다입니다. 네, 오늘의 카랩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그럼 이번에는 달려보면서 칵투스의 주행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칵투스는 이천십사 년 초부터 생산이 되기 시작했고요. 이천십오 년 작년에는 어, 서울모터쇼를 통해서 국내에 처음 공개가 되기도 했었죠. 그때 우리나라에도 들어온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우리나라 수입차 시장도 이런 독특하고 다양한 모델까지 소화를 할 수 있을 만큼, 어, 수요가 다양해졌구나, 시장이 성숙됐구나, 이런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엔진은 디에스 쓰리와 푸조 이공공팔에도 쓰였던 일 점 육 리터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구십구 마력과 이십오 점 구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사실 뭐, 어, 동력 성능이 뛰어나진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백 마력도 안 된다고 애기하실 분들이 있겠지만 막상 몰아보시면 애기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교통 흐름을 따라가거나 답답해서 막 짜증을 북돋워주는 그 정도로 차가 안 나가는 건 절대 아니고요. 과욕을 부리고 느긋하게 운전을 하다 보면 의외로 경쾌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백오십이나 백육십까지도 무리 없이 달릴 수 있고 말이죠. 다만 변속기는 아쉬움이 좀 남는 부분인데요. 어, 지금 칵투스의 제원표를 보시면 이티지 식스라는 변속기가 장착이 돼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실 말이 많았던 과거 엠씨피와 같은 방식이죠. 어, 지금 칵투스에 장착된 이티지 식스는 기존, 어, 엠씨피에 비해서 개선이 많이 됐다고 하긴 하는데 차를 몰다 보면 여전히 변속 충격이 많이 올라오는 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변속 시점에 살짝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다가 다시 밟으면 어, 변속 충격을 줄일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계기판에 보시면 알피엠 게이지가 따로 표시되는 것도 아니고요. 수동 모드를 따로 지원해 주지도 않기 때문에 그, 어, 변속 시점을 찾기가 상당, 상당히 애매합니다. 제가 만약에 오너가 돼서 많은 시간 이 차를 몰게 되면, 어, 한결 자연스럽게 조작할 수 있긴 하겠죠. 하지만 엠티지 식스 변속기가 수동 변속기 기반이라는 장점 때문에 연비를 챙길 수 있긴 했습니다. 지금 시트로엥 칵투스의 공인연비는 리터당 십칠 점 오 킬로미터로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시승을 하면서 고속도로 약간과 도심을 계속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급출발 상황을 여러 차례 연출하기도 했는데요. 계기판 상에 나와 있는 연비로는 지금 십칠 킬로미터를 찍어주고 있네요. 브레이크는 다소 부드러운 세팅입니다. 어, 페달 담력도 쑥쑥 들어가고요. 어, 예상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밟아야 원하는 만큼, 어, 감속해주는 느낌입니다. 스티어링 휠의 크기와 디자인은 무난한데요. 어, 이렇게 안쪽과 바깥쪽 가죽의 색깔을 다르게 처리한 것, 그리고 위쪽 아래쪽을 살짝 납작하게 만들어 놓은 이런 점들은, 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 스티어링 휠을 운전자에 가깝게 또는 멀게 조절할 수 있는 telescopic 기능이 지원되지 않는다는 점은 살짝 아쉽긴 합니다. 계기반은 사각형 모니터로 되어 있는데요. 어, 햇볕을 막아줄 수 있는 대시보드 지붕이 없기 때문에 살짝 걱정이 되긴 했습니다만, 직접 써보니까 강한, 어, 햇볕이 강한 대낮에도 시인성이 크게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타코미터가 없는 점은 살짝 아쉽지만 폰트도 크고 예쁜 게 다른 점은 마음에 듭니다. 승차감도 브레이크만큼이나 나긋나긋합니다. 편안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세팅임을 바로 느낄 수 있고요. 일상에서 만나는 요철도 부드럽게 걸러서 전달을 해주죠. 어, 약간 과한 속도로 코너를 좀 빨리 좀 돌아나가도 롤링이 좀 생기긴 하지만 무난하게 잘 버텨줍니다. 칵투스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칵투스는 영어로 선인장이라는 뜻인데요. 왜 차 이름을 선인장으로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선인장의 가시를 하나하나 다 뽑으면 동글동글한 게 칵투스와 닮았을 것 같긴 한데요. 하지만 저라면 차 이름을 마카롱이라고 지었을 것 같습니다. 파스텔 톤 컬러도 잘 어울리고 동글동글하고 발랄한 게 마카롱이랑 참 잘 어울리지 않나요? 어? 어? 칵투스는 절대 비싼 차나 고급차는 아닙니다. 가격대는 이천사백구십만 원부터 트림에 따라 이천팔백구십만 원까지인데요. 어, 소재나 장비 구성에서 분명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원래 차량의 컨셉이나 어, 가격대를 고려하면 크게 나무라고 싶진 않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쉐보레 트랙스, 르노 삼성의 큐엠쓰리 또는 혼다 에이치알브이, 그리고 한식구인 푸조 이공공팔 등이 있습니다.
시트로엥 칵투스는 프랑스 차인 만큼, 또 그 중에서도 가장 개성이 강한 시트로엥 출신인 만큼 여러모로 그동안 우리가 익숙하게 보아왔던 차들과 다른 의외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도 합니다. 다른 것과 틀린 것의 차이를 알고 남과 다른 멋을 추구하는 소비자라면 칵투스는 당신의 개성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좋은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